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สวัสดี 피무 생생365 태국어 주인장 피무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그동안 또 잘 지내셨나요? 얼마 전에 제가 활동하고 있는 그 태국어 학습 카페가 있어요. 네, 그 학습 카페 회원 수가 무려 100명이, 100분이 넘어서 가지고 태국 이름 지어주기 이벤트라는 걸 이제 했는데요. 기대 이상으로 반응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심쿵한 거 있죠. 네. 사실 그 태국 별명은 많이들 짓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본명까지, 그러니까 뭐 실명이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네, 태국 사람들이 이제 뭐 출생을 해서 뭐 생년월일하고 요일을 가지고 뭐 이름을 짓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본명까지는 짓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저희 카페에 또 원어민 선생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이벤트가 가능하지 않았나 싶고요. 저도 이 팟캐스트 구독자 수가 사실 100분이 넘었을 때 하고 싶었어요, 이벤트를. 근데 뭘 해야 될지 막 망설이고 막 뭐 하다가 넘어갔는데 그때 못한 이벤트를 200분이, 네, 구독자가 200명이 되는 시점에서 한번, 네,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또는 상품은 어떤 것이 좋을지는 아직 모르지만, 네, 현재 약 190분 가까이 구독을 하셨으니까 곧 200분이 뭐 되면, 네, 이벤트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겠네요. 네, 아마도 상품은 그 제가 이제 자체 제작한 태국어 전용 노트, 예, 꿈채단, 예, 꿈을 채우는 단어장이라고 해가지고 그 노트인데요. 아이보리색 한 권, 파랑이 파랑색 한 권, 초록이 초록색 한 권, 이렇게 세 권이 한 세트로, 네, 이벤트 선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벤트 예고는 여기까지 하고 또 오늘의 에피소드죠. 네, 이번 에피소드 เรื่องเล่าที่32 ในครั้งนี้ 예, 이번 32번째 에피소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바로 제가 인트로에서 잠시 언급했었죠. 바로 심쿵이라는 단어인데요. 대화 상황은 눈만 마주쳐도 심쿵한다는 말에 느낌 아니까 또는 나도 그 느낌 알아요 라는 B씨의 그 화답을 한번 대화로 구성을 해봤고요. 인스타그램 또는 네이버 태국어 카페 태학당에 가셔가지고 스크립트 동시에 보시면서 이 심쿵이라는 표현이 어느 부분에서 등장하는지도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대화문 한번 들어보실까요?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 ก็ใจเต้นแล้ว
라는 A씨의 말에
เข้าใจความรู้สึกเลย
라고 B씨가 화답을 하는 문장이네요. 자, 이번에는 전체 문장을 느린 속도로 다시 한번 연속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 ก็ใจเต้นแล้ว เข้าใจความรู้สึกเลย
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전체 내용을 한번 같이 또 살펴봐야겠죠? 자, A씨가 먼저 말을 꺼내네요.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ก็ใจเต้นแล้ว 라고 했죠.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ก็ใจเต้นแล้ว 라고 했는데요. แค่ 하고 이렇게 이성으로 길게 발음해 주시면 말하는 사람이 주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떤 양이나 정도가 좀 적을 때 이렇게 에게 아니면 뭐 고작, 겨우 라는 느낌으로 말을 할 때 이렇게 แค่라고 사용을 하고요. 품사는 부사죠. 네. 그리고 이어서 봤더니 ได้สบตา, 네, ได้สบตา 해가지고 여기서 ได้라고 이렇게 이성으로 짧게 발음하시면 우리가 뭐 뭐 할 수 있다, 영어의 can 이라는 능력을 나타내는 조동사로 제일 많이 쓰이는데 물론 일반 동사로 얻다, 획득하다, 뭐 받다 라는 뜻도 있지만 이 문장에서는 무엇 무엇 하게 되다, 무엇 무엇 하게 됐어요 라는 완료의 상황을 나타내서 때로는 과거 시제, 즉 과거를 나타내주는 그런 단어까지 다양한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이 문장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뭐뭐 하게 되다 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그래서 ได้สบตา라고 해서 สบตา라고 하면 만나다 라는 뜻이 있는 일성 단모음의 สบ, 그리고 눈, 우리 신체 얼굴 부위에 눈 있죠? eyes. 그 눈이라는 뜻하고 친척이나 뭐 가족 중에 우리 가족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 중에 친할아버지라는 뜻이 또 있어요. 요 ตา 요 녀석이. 그래서 요 ตา라고 평성으로 장모음으로 발음하시면 눈이란 뜻이 있어서 สบตา라고 하면 눈이 만나다, 즉 눈을 마주치다 라는 관용 표현이 되니까요. 이 สบตา라는 단어 따로 정리를 해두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ได้สบตา라고 하면 눈을 마주치게 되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이어서 보시면 กับ, 네, 짧게 일성으로 กับ이라고 하시면 누구누구와 또는 무엇 무엇과 라는 뜻이 있는 전치사로 쓰였네요. 그리고 คน, 네, คน 하고 짧게 또 평성으로 발음해 주시면 사람이란 뜻이 있죠. 네, 잘 아시죠? 사람이란 뜻이 있는데 그 뒤에 관계대명사 ที่ 이성 장모음에 ที่가 나와가지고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인지 보충 설명을 해주네요.
첩, 네, 첩 하고 이렇게 이성으로 길게 발음해 주시면 좋아하다 라는 뜻이 있는 동사죠. 그래서 คนที่ชอบ, 네, คนที่ชอบ이라고 하시면 사람은 사람인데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죠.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까지 해석을 해보면 그저 좋아하는 사람을 바라만 보게 되다. 네, 그저 좋아하는 사람을 바라만 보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죠. 네, 거기다가 이어서 꺼 하고 이성으로 또 길게 발음해 주시면 무엇 무엇 도 또는 무엇 무엇이면 정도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แค่ได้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 ก็까지 해석을 하면 그저 좋아하는 사람을 바라보기만 해도가 되겠죠. 이어서 ใจเต้น, 네, ใจเต้น에서 ใจ 하고 평성으로 발음해 주시면 심장 또는 마음이라는 뜻의 명사죠. เต้น 하고 이렇게 또 길게 이성으로 발음해 주시면 춤을 추다 또는 심장이 뛰다, 뭐 심장 박동이 박동을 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ใจเต้น 하고 같이 만나면, ใจ하고 เต้น 하면 같이 만나면 그렇죠. 네, 바로 심장이 뛴다 해서 이번 에피소드의 주제인 심쿵이라는 표현이 바로 이 ใจเต้น이네요. 자, 마지막에 แล้ว 요 녀석은 그냥 완료의 뉘앙스로 보기만 해도 심쿵해버려요 라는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녀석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A씨가 이제 이렇게 말을 하니까 B씨가 또 뭔가 동의를 하면서 대답을 하죠. เข้าใจความรู้สึกเลย 라고 했는데요. เข้าใจ 해가지고요. 우리가 이 เข้าใจ라는 단어를 이해하다, 영어의 뭐 understand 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단어인데요. 조금 전에 우리가 ใจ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 ใจ가 마음 또는 심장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는데요. เข้า, 네, เข้า 하고 이렇게 이성으로 짧게 발음해 주시면 동사로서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영어의 enter라는 뜻이 있어서요. 직역을 한번 해보면 เข้าใจ, เข้าใจ라고 하시면 그렇죠. ใจ에 들어가다, 즉 마음에 들어가다 라는 뜻이 돼가지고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에 들어간다는 건 상대방을 이해한다. 그만큼 마음을 뭐 이해하다, 마음에 들어간다니까, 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เข้าใจ 하시면 이해하다 라는 관용적인 표현으로 쓰인다는 사실도 팁으로 한번 알려드려보고요. 네, 이해하다라는 동사니까 무엇을 이해하는지, 어떤 걸 이해하는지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서 명사가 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난 언제인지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동사를 명사화 시켜주는 녀석 두 가지 또는 접두사격으로 두 가지, 접미사격으로 한 가지를 배웠는데요. 뭔지는 제 에피소드를 정주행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 언젠가는 그 ความ하고 การ 요게 이제 접두사격으로 명사를 만들어준 녀석, 그리고 ภาพ이라는 접미사격, 즉 동사 뒤에 꼬리에 붙어서 명사를 만들어준 녀석 하나를 총 세 가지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는데요. 한번 정주행을 쭉 해보시면 나오니까 거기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 명사를 만들어주는 녀석 ความ이 붙었어요. 이 단어에는. 그래서 영어의 feel, 느끼다 라는 뜻이 있는 동사인 รู้สึก, 네, รู้สึก이 나와가지고 ความรู้สึก이라고 하시면 느낌, 즉 명사인 feeling 이라는 명사로 품사가 바뀌면서 เข้าใจความรู้สึก까지 해석을 하면 느낌 이해해요, 즉 느낌 알아요. 그리고 마지막 단어 보시면 เลย가 나왔죠. 네, เลย하고 평성으로 이렇게 문장 끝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강조를 나타내주는 강조부사죠. 그래서 굳이 해석은 해주시지 않아도 좋고요. 이 เข้าใจความรู้สึกเลย라는 문장을 우리가 한때 유행했던 유행어로 한번 표현해보자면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정도가 되겠죠. 네, 어떤 느낌일까요? 그렇죠. แค่สบตากับคนที่ชอบก็ใจเต้นแล้ว 좋아하는 사람 눈만 마주쳐도 심쿵한다, 심쿵해요 라는 그 느낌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휴, 10분 시간이 또 많이 지났네요. 훌쩍 지났죠? 10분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32번째 에피소드 เรื่องเล่าที่32 심쿵 ใจเต้น에 대한 표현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누군가와 눈만 마주쳐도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심쿵 해보신 적 있으신지요? 네, 저는 사춘기 때 그래본 적이 있던 것도 같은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의 생생 365 태국어 팟캐스트를 들으실 때 이렇게 ใจเต้น 심쿵 하셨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이번 에피소드도 마치도록 하고요. 하트 모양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 또한 심쿵하게 만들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유익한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